지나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이렇게 죽으면 안 돼, 임마!
아, 내가 뒤집히고 있어. 율로 피해.
진정한 한국 식당은 이게 아닐까?
오. 와, 와, 뭐야?
아니,
분식집이?
박쥐 녀석.
어? 너 왜 그래?
아우, 나 아니!
이 자식이, 나 2001년 새끼야, 이 자식아! 에헤이, 신경이 말이야. 어헤! 야메로! 하지마! 야메로! 그렇지! 매그너스로부터 벗어날 방법 없어! 로드 선언! 매그너스로부터 도망칠 방법은 없어! 우와!
넌 가짜야! 내 눈앞에서 사라지게 해줄래? 그건 용서할 수 없어.
오, 도망쳐. 자식아, 난 수아라고 까불지 마.
어서 도망쳐! Run, run, go, go!
어? 너 여기서 뭐해? 에라이. 너 뭐야? 이 자식, 오이! 안 되지, 이 자식아. 오, 미친, 현우 개쎄.
이러셔마세!
에라이.
분위기. 네, 치감이 없어가지고.
<laughs> 오! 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미켈이랑 이제 TV에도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오! 누나 가자! 누나! 니콜 누나 가자!
와 봐라, 와 봐라.
자, 이를 뺐죠? 두루룩! 두루룩! 성공!
쓱!
이거거든요!
야,
그러면
저거 캐릭터 1. 캐릭터 이름 나와.
두루룩! 두루룩!
이야, 이거지.
오마야 뭐 신데이루!
티,
아무
나니! 해볼까?
아, 얘들 우리 다 잡으러 오겠다, 이제.
고! 레벨 5 엑셀 싱크로!
안 돼.
한계를 뛰어넘은 무한한 힘!
나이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 도망쳐, 일로 도망쳐, 일로 도망쳐, 일로 도망쳐, 여기 도망쳐, 여기 도망쳐, 여기 도망쳐.
너무 좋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요이키 덴카이, 요이키 덴카이. 영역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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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역전개,
안 돼.
와.
영역전개, 영역전개.
내가 뭐 하는지 모르겠네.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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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배그, 배그, 배그 셔서 뭘?
아이야.
어?
야야야야야야야.
어, 이거, 이거.
이 새끼야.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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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먹었습니다.
아니, 겁나 예쁜데, 이거?
<laughs> 근데 이쁜.